자, 오늘 말씀은 성전을 다 아름답게 건축을 하고 안과 밖을 다 아름답게 하고 그리고 성전에 쓸 기구들도 다 만든 후에 이제 언약궤를 성전 안에 두고 여러 기구들도 두고 성전을 뭐랄까요, 봉헌하기 직전에 완전하게 갖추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언약궤를 옮기는 내용이 1절부터 3절에 나오는데, 이 언약궤가 어디 있었느냐? 성전에 들어가기 전까지 어디 있었냐면 1절에 보니까 다윗성에 있었습니다. 곧 시온에서, 그러니까 시온성, 다윗성 같은 표현이라고 보면 되겠죠. 다윗성에서 언약궤를 두고 있다가 그 성전을 다 짓고 이제 지성소 안에 넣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냥 혼자 하지 않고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그러니까 족장들이죠. 그러니까 백성들의 대표가 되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들이 함께 제사장과 더불어서 언약궤를 넣었습니다. 우리도 이번에 대통령, 뭐 모든 대통령이 그렇지만 대통령이 취임할 때 뭐 대표가 되는 사람들 다 이렇게 부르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길 때 왕과 장로와 족장들, 즉 온 국민들이 기쁜 마음으로 언약궤를 성전 안에, 지성소 안에 넣게 됩니다. 자, 근데 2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 모였다 그랬습니다. 이날이 언제냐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이 7월에 절기가 뭐 중요한 절기, 뭐 나팔절, 대속절이 있는데 가장 큰 절기라고 하면 초막절, 3대 절기인 초막절을 들 수가 있습니다. 왜 초막절에 언약궤를 성전에 넣었느냐?
광야에 있는 동안에는 집이 없었잖아요. 천막 생활을 했죠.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회막이라고 그땐 부르죠. 천막으로 성전을 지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메고 다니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레위 지파였어요. 그때 당시에 물두멍도 말고 번제단도 만들고 또 기둥을 둘러서 이렇게 사방을, 여기는 지금은 솔로몬은 돌로 멋있게 지었지만 그때는 다 텐트죠. 그래서 광야에서는 이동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의 모형이었던 회막, 그때는 회막이라고 부르고 증거막이라고도 불렀는데 그때도 그게 다 천막이었어요. 그때를 기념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광야 예전에는 하나님의 성전도 천막이었지. 그거를 기억하면서 그 초막절에 언약궤를 놓고 성전을 봉헌하는 예식을 하게 됩니다. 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름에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그랬습니다. 궤를 누가 맸어요? 제사장들이 맸어요. 언약궤는. 이거를 누가 어겨요? 다윗 왕이 어깁니다. 다윗 왕이 왕이 되자마자 사무엘하 6장을 보면 언약궤를 가지고 오려고 그래요. 조금 설명을 하면 사울 왕 때 언약궤를 빼앗기죠. 더 정확히 얘기하면 엘리 제사장 때 빼앗겨요. 그 빼앗긴 거를 블레셋 지방에 있던 거를 다윗이 왕이 되어서 블레셋 지방에 있던 언약궤를 가지고 옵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그게 언약궤가 어디 있었어요? 오베데돔의 마장에 있었죠. 그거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누구를 보내요? 자기 신하를 보내요. 웃사라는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웃사가 가서 수레에다가 법궤를 실어서 언약궤를 실어서 오게 되는데 소가 날뛰니까 수레가 이렇게 뒤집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웃사가 어? 하고 딱 잡았어요. 그 순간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네. 아, 불쌍하다 웃사. 아, 왜 하나님 그렇게 하시나 그럴지 모르지만 이미 민수기에서부터 레위기에서부터 언약궤는 제사장만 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어요. 그것을 제사장 아닌 다른 사람이 만지면 죽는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누가 갔어야 돼요? 레위인이 갔어야 돼요. 그리고 어깨에 메고 가져와야 돼요. 오늘 여기 채가 있었다 그랬죠? 채, 긴 채. 구리톱. 그 채는 뭐 이렇게 어깨에 메고 오는 가마처럼 네 명의 제사장이 양 어깨에다 메고 이렇게 오도록 긴 막대기가 있었어요. 그렇게 어깨에 메고 언약궤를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왔어야 올바르게 언약궤를 다루는 법인데 그걸 다윗이 몰랐어요.
그래서 왕이 되자마자 그걸 가지고 오려다가 그걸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몇 달 뒤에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보내서 언약궤를 가지고 다윗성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자기 다윗성 안으로 들어온 게 너무나 기뻐서 춤추다가 옷이 흘러내리는 것도 모를 만큼 흘러내릴 만큼 기쁨으로 춤을 췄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던 거야. 한번 그렇게 크게 한번 대인 일이 있는 거죠. 그때 다시 깨달았어요. 아, 아무리 좋은 일 하나님의 일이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구나. 그게 제일 처음에 깨달은 거야. 아무리 기쁜 일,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 일이 아무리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제사장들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구나. 집권 초기에 다윗이 깨달은 거죠. 자, 그렇게 언약궤가 오늘 솔로몬 왕에 의해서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임시 거처가 아닌 온전한 하나님의 집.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기쁨의 순간입니다. 다윗이 옷이 벗어지는 줄도 모르고 춤췄지만 솔로몬은 온 족장들, 장로들, 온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이 기쁨을 나눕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다가 놓고 4절부터는 여러 기구들을 넣습니다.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 다 누가 맸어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메고 올라왔습니다. 이게 바른 방법이에요. 아무리 좋은 일이어도 바른 방법을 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다윗은 그걸 실수했지만 솔로몬은 그때를 참고해서 올바른 방법으로 언약궤와 성전의 기구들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언약궤가 들어오자 솔로몬과 온 이스라엘 회중이 5절에 보니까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왕과 제사장과 백성들이 큰 기쁨으로 다윗이 춤출 만큼 기뻤던 그 일, 솔로몬이 온 백성들과 더불어서 하나님께 기뻐하면서 제사를 드립니다. 얼마나 감사의 제사를 드렸든지 그 수가 많아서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얼마나 기뻤든지. 교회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임식을 이제 지난주에 했지만 교회 임직식을 하거나 교회에 이런 큰 행사가 있으면 이렇게 모두가 기뻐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되는 것 같고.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아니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그렇게 기쁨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6절 보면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드렸고 그 성소의 대소인 지성소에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 언약궤를 놓았습니다. 완벽하게 이제 언약궤를 제자리에 둔 거죠. 7절 말씀 보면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랬습니다. 그룹들이 보죠. 이 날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천사들의 날개. 그 날개가 그 언약궤와 그 채를 덮었다 그랬습니다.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덮었어요. 그 채까지 그 성소 안에 다 그대로 언약까지 두었습니다. 자, 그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있었느냐? 두 돌판이 있었어요. 이 두 돌판은 뭘까요? 십계명 돌판입니다. 광야에서 모세가 받았던 그 십계명 돌판. 예, 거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예, 하나님께 십계명 돌판을 받아서 언약궤 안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궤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어디서 들렸느냐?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들었느냐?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언약궤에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예. 근데 언약궤 안에는 또 돌판이 들어있었잖아요. 돌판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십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궤 앞에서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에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해요. 교회 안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죠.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언약궤입니다. 예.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의 삶 중심에도 말씀이 있으셔야 돼요. 말씀이. 제가 어제 설교를 그렇게 제가 강하게 했지만 여러분 성경을 자주 읽으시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만 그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지 우리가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기도하다가 딱 눈을 떠서 딱 봤는데 시계가 7시 47분이에요. 아, 하나님이 비행기 보잉 747기 타고 미국 가라는 거구나. 그런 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죠. 하나님의 음성은 어디 있어요? 성경에 있어요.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음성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검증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는데 주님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아, 그럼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아시는 거죠. 내가 이 일을 해야 될까 말아야 할까? 하나님의 말씀에 비췄을 때 마음이 거리끼면 아, 이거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지 말라는 뜻이구나. 그렇게 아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이 우리 안에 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10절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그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언약궤를 성전에 넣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성소에서 나오자 하나님의 구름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이건 출애굽기 40장에서 똑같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고 회막을 짓고 모세가 하나님께 성전 성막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성막 위에 구름이 가득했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서는 안 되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성전에서 싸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하나님 계시는 곳인데 성전에서 죄 지으면 안 돼요. 그 엘리 제사장이 전쟁에서 엘리 제사장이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잖아요. 그리고 두 아들도 죽죠. 엘리 제사장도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소식에 그만 높은 의자에 앉아있다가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죠. 그때 며느리가 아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근데 전쟁이 끝날 그때 놀라서 아기를 갑자기 출산하죠. 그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이가봇이라고 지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언약궤를 빼앗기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리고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렇게 지어요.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갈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는 안 돼요. 예. 제가 아는 교회는 <laughs> 워낙 이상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많이 일어나긴 하지만 저기 천호동에 있는 큰 교회인데 교회가 쪼개졌어요. 근데 이 예배당을 사수해야겠다고. 예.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2층에서 또 다른 사람이 목사님 불러서 같이 예배 드리고 있어요. 여기서 예배 드리고 있고 2층에서 예배 드리고 있고. 우리로 치면 앞에서는 우리 교회 예배당이 길잖아요. 그럼 중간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통로가 있잖아요. 뒤쪽에서는 다른 목사님이 불러서 예배 드리고 있고 앞쪽에서 또 다른 목사님이 예배 드리고 같은 예배당 안에서 다른 장소에서 예배 드린 것도 아니야. 아, 예. 그거는 교회가 아니죠. 예배도 아니고 그건 뭐예요? 인간의 그냥 아집과 욕심이에요.
교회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는 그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영광도 없고 말씀도 없고 더 이상 그건 교회라고 부를 수가 없죠. 우리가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없지만 있어서도 안 되고, 우리 각자가 주님의 성전이라고 하면 우리 안에서도 우리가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어저께 그렇게 정결에 대해서 강조한 거죠. 물두멍. 교회는 거룩해야 되고 주님의 성전인 우리도 거룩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그런 몸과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자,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 주님, 주님의 영광이 늘 함께하는 나의 삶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 강남제일교회 하나님 늘 그 영광으로 머물러 주셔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주님 오실 때까지 들려지는 교회로 우리 교회가 우뚝 설 수 있도록 늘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예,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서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머무시는 교회인 줄로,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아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올바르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아름답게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도 간에 뜨겁게 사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강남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위해서 온 성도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된 성전인 줄 믿사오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삶 속에 임할 수 있도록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성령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